안녕하세요. 6시 내다육입니다. 네, 오늘 제가 라울을 본격적으로 밖에 꺼내 놓았어요. 아직 제가 이제 가지고 있는 다육이들을 밖으로 다 꺼내 놓지는 않았습니다. 저는 이제 한 3월, 그래도 중순 정도 지나면 이제 그때부터는 좀 본격적으로 안에 있는 다육이들을 좀 밖으로 많이 꺼내 놓는데요. 3월은 워낙 날씨가 이제 변덕스럽기 때문에 갑자기 이제 꽃샘추위가 찾아와서 막 눈발이 날리기도 하고요. 갑자기 영하로 내려가는 날씨가 되기도 하잖아요. 몇 개 안 되는 다육이들은 이렇게 꺼내놨다가 다시 이제 들어가는 게 이제 수월하겠지만, 저는 이제 여러 종류의 또 많은 다육이들을 키우고 있기 때문에 한꺼번에 이제 밖으로 나와서 날씨가 좋아지지 않을 때 또 이렇게 안으로 들이기가 쉽지가 않을 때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안정적으로 일부만 내놓는데, 제가 이제 노숙을 시키는 첫 번째 1순위는 바로 라울입니다. 라울은 대표적인 또 동형 다육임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냉해를 잘 입는 다육이 중에 하나이잖아요. 그래서 밖에서 늦게까지 있다가 겨울이 되면 가장 또 1순위로 들어가는 다육이가 라울이기도 하고, 냉해로부터 보호를 해줘야 되는 아주 중요한 다육이 중에 하나가 또 라울인데, 또 노숙도 저는 1번으로 나오는 편이에요. 날씨를 제가 계속 보고 확인을 합니다. 일주일에서 한 열흘 사이 정도까지는 특별히 추위가 찾아오지는 않는 것 같아요. 지금의 그 날씨가 거의 4월 달에 봄 평균 날씨라고 하더라고요. 그만큼 정말 날씨가 많이 따뜻해졌는데, 수량에 따라서 얼굴이 정말 많이 또 예뻐지기도 하고, 또 자구들이 아주 잘 나오는 다육이 중에 하나가 또 라울이잖아요. 그래서 부지런히 라울만큼은 먼저 밖으로 한번 나와 봤습니다. 이미 많은 분들이 아마 걸이대나 이제 노숙시키기 위해서 많이들 밖으로 빼놓으셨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넉넉하게 일주일 열흘 정도는 안심하고 밖에서 다육이들 햇빛 쬐면서 기지개 이제 키면 너무 좋을 것 같네요. 이 라울들이 이제 겨울 들어가기 전까지는 굉장히 색감이 빨갰던 아이들인데, 겨울 동안에 이제 실내에 있다 보니까 색감이 좀 많이 빠졌어요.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이렇게 색감들이 좀 남아있는 아이들이 있지요. 작년에 이 라울 분갈이 하면서 굉장히 힘들었던 기억이 나는데, 이렇게 또 하엽도 지고요. 굉장히 또 이제 더 예뻐질 것 같아요.
이렇게 지금 성장을 하고 있는 또 모습이 보이는 게 지금 한창 꽃대가 이렇게 올라오고 있잖아요. 라울을 혹시라도 이제 처음 키워보시는 분들은 이렇게 올라오는 네, 꽃대를 보면 꼭 자구가 올라오는 것처럼 네, 라울은 이렇게 올라오잖아요. 자구가 아니라 네, 요거는 이제 꽃대입니다. 이 라울을 대품을 키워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제 꽃대가 올라오기 시작하면 엄청나게 많이 올라옵니다. 지금 여기도 꽃대가 있지만 이 옆에서도 하나가 또 올라오고요. 예, 이렇게 보통 이제 얼굴에서 2개, 3개 정도씩은 라울은 꽃대가 올라오는 것 같아요. 이 꽃이 하얀 꽃이 피는데 꽃이 지고 나면 굉장히 지저분해서 저는 요 정도로 올라오는 아이들은 요렇게 뽁 하고 예, 이렇게 꽃대를 그냥 네, 잘라줍니다. 이 꽃대 번식도 가능한 아이긴 하지만 확률이 많이 적기는 한데 제가 꽃대 조금 더 많이 이제 올라오면 그 꽃대 가지고 그래도 나름의 네, 꽃대로 번식을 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도 좀 정보를 드리도록 할게요. 보니까 이렇게 꽃대들이 지금 예, 쑥 뽑아도 예, 될 정도로 네, 꽃대들이 많이 자라 있네요. 요거는 이제 자구가 아니라 지금 올라오는 요런 아이들은 다 꽃대입니다. 꽃대. 키우기에도 아주 무난한 또 품종이고 많은 분들이 좋아하는 그런 종류예요. 라울은 워낙 이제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네, 품종에다가 가격대도 워낙 저렴하게 살 수 있는 아주 대표적인 또 국민 다육이잖아요. 보통 이제 일조량에 따라서 색감이 아주 예뻐지는 아이들이고요. 2주에 한 번 정도 충분하게 네, 물 주시면 크게 문제없이 아주 잘 키울 수 있는 아이가 예, 이제 라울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성장하는 속도의 기준이 각자마다 다르긴 하겠지만 이 라울은 여러분들이 보시면 이렇게 목대가 굉장히 잘 만들어지는 또 품종 중에 하나이잖아요. 그만큼 좀 성장 속도를 볼 수 있는 다육이가 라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살짝 목대가 있는 다육이를 구매를 하신다면 저는 살짝 롱분에다가 심어주시는 거를 저는 추천을 좀 드리고 싶어요. 요 아이도 처음부터 제가 이제 목이 이렇게 늘어지는 아이를 데리고 오긴 했지만 충분히 롱분에다가 네, 심어주어서 충분히 가지를 늘어뜨리고 성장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롱분을 또 선택을 해 주었고요. 요거는 이제 제가 큰 대품을 네, 작년 가을에 이제 드렸던 건데요. 원래 이렇게 큰 거를 원래 키우고 있었었는데 제가 냉해로 인해서 완전히 이렇게 큰 대품이 완전히 다 고사가 예, 냉해를 입고 마르면서 완전히 고사가 되어가지고 제가 한이 맺혀가지고 이거를 다시 네, 이제 구매를 했었던 아이인데 굉장히 그 가지에서 속에 있는 가지 쪽에서 자구가 굉장히 잘 나오는 품종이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대품을 키우시거나 조금 중품 이상의 라울을 키우실 때 안쪽에서 올라오는 다육이들도 조금 잘 클 수 있게 해주시려면 한 번씩 한 번씩 이렇게 좀 솎아주기를 해주시면 안쪽에 있는 아이들도 좀 건강하게 자랄 수가 있습니다. 요런 아이들은 지금 다 이제 부러진 자국이에요. 네, 너무 좀 아깝지만 그래도 이렇게 목대에서도 다시, 예, 이 자구가 올라오는 게 보이시죠? 예, 그리고 좀 안쪽에서도 지금 자구들이 많이 올라오는데 이 안에가 너무 빡빡하면 안쪽에 있는 가지가 너무 가늘어져서 나중에 좀 예뻐지지가 않기 때문에 이렇게 조금 큰 사이즈 중품 이상 요런 아이들을 이제 데리고 와서 키우신다면 안쪽에 있는 아이들은 한 번씩 이렇게 가지를 솎아 주셔서 그런 아이들은 또 따로 키워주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날씨가 좋아지면서 다육이들이 많이 성장하고 예뻐지는 모습 많이 확인하실 수 있는, 네, 그런 시즌이네요. 예쁜 다육이와 함께 오늘도 행복하시고요. 네, 저는 라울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자주자주 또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고맙습니다. 아우, 오늘 햇살이 좋네요.